자, 이 문제는 병점중학교 삼 학년 기출문제고 이 차 함수 문제야. 문제를 보면 이 차 함수 식이 주어졌고 꼭지점이 직선 이것 위에 있다라는 말이 나왔네. 함수 문제를 풀 때 점이 직선 위에 있다 혹은 그 점을 직선이 지난다 이런 말 나오면 점의 좌표를 직선식에 대입하면 성립하지 항상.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선 꼭지점을 구해준 뒤에 직선식에 대입해 볼 거야. 그럼 꼭지점부터 구해보자. 일반형으로 나와 있으니까 꼭지점을 구하려면 표준형으로 바꿔줘야지. 함수에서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서 꼭지점 구하는 연습은 꾸준히 해놔야 돼. 그러면은 바꿔보면 이를 빼주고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, 사의 반의 제곱이니까 사고 원래 마이너스 사를 써줘야 되는데 앞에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고 뒤에 거 그대로 붙여줬어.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구라는 수가 나왔으니까 꼭지점 우리 알 수 있지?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구 라고 나왔어. 근데 이 꼭지점이 직선 요 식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점을 직선식 위에 대입하는 거야. 대입해 볼게. 그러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구는 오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구는 오가 되고 삼 케이 플러스 오는 오니까 삼 케이는 영이 되네. 그러면은 케이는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지? 자, 케이는 영이 답이 아니야. 그럼 다시 케이는 영을 사용해서 정확한 꼭지점의 좌표를 알 수 있지? 정확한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라는 걸 우리가 정확히 구했어. 그러면 꼭지점을 구해놓고 함수의 최소값을 구해보자. 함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꼭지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 찍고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함수겠지? 이렇게 그려놓고 꼭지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 써놓으면 이 함수의 최소값은 꼭지점의 y좌표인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? 그러면 최소값 답은 마이너스 구 체크하면 돼. 자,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함수에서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직선식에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걸 알아야 되고, 마지막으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봤을 때 최소값 구하는 방법 알아야 돼. x제곱의 계수가 양수인 그래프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고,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의 최소값은 항상 꼭지점의 y좌표이기 때문에 꼭지점의 y좌표인 마이너스 구가 답이 되는 거야.